이스라엘에서 아주 중요한 음식이 기름과 와인입니다. 올리브를 짠 기름과 포도를 잘 발효시켜 만든 와인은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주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기름과 와인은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질 수 없죠. 올리브와 포도를 키워 추수하고 숙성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무슨 뜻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과정 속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은 특이하죠. 그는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도망자 신분으로. 지금 광야가 계속되고 있지만 다윗은 우리가 살면서 잘 할 수 없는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입니까? 하나님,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이 억울함을 호소하면 끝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 억울함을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원수의 목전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을 베푸실 것을 선포하며 자기 손으로 그들을 해결하지 않을 것을 고백하죠. 다윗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목자이고 자신은 양이라는 기준이에요. 다윗은 목자 같은 양이 아니라 그냥 양입니다. 양은 결정권이 없죠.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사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자신의 손으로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원수를 주께 맡겨야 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 상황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마음에 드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고통하면 욥이 생각나죠. 잘 나가던 욥에게 일어난 고통의 순간 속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믿음의 고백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다윗의 고백과 욥의 고백에서 가장 중요한 공통점은 상황 중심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과 합당한지를 보았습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생활 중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원수에게서 눈을 돌리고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의 손을 잡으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찬송이 나오죠. 다윗의 고백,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잔이 넘치려면 두 가지 일이 있어야 합니다. 잔에 뭔가 부어져 채워져야 하고 채울 잔이 있어야 합니다. 부어져야 하는 부분은 주께서 주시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잔의 상태인 거죠. 잔은 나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내 잔이 넘치려면 내 잔이 온전해야 합니다.
내 잔이 작으면 폭포수 같은 주님의 은혜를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 작은 잔은 폭포 밑에 갖다 놓으면 물이 다 튕겨서 나가서 잔에 담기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살면서 그릇을 키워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잔이 깨져 줄줄 새면 따라주는 것을 받을 수 없듯이 마음이 상하고 깨어지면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친다고 고백하려면 시험에 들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세 번째로, 잔이 깨져 있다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짐을 의미합니다. 죄를 짓고 내가 원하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는 삶을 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는 거죠. 관계가 무너져 내리면 내 잔이 깨지고 하나님께서 아무리 은혜를 부어주셔도 내가 하나님과 온전치 못하면 나는 은혜를 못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잔이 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축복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고 내 삶이 온전하다는 것이죠. 깨어진 마음과 아픔들은 온전한 예배가 세워져야 해결됩니다. 예배를 그저 앉아서 듣는 것으로 할 수 있으나 하나님께 올려지는 제사를 드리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책임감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깨어진 잔과 같은 인생에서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면 누구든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만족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만족이 없어요. 이 땅에 많은 것을 가져도 인간은 절대 만족할 수 없습니다. 만족은 오직 주님에게만 있습니다. 양은 목자와 함께 있으면 돼요. 그저 목자와 함께 있다면. 그래서 내 잔이 넘치는 은혜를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제의 고통으로 오늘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오지 않을 내일의 고통을 미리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으로 내 잔이 넘치나이다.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아니요, 예수님으로 넘친다는 고백으로 오늘을 보내야 합니다. 그렇게 보내고 살아낼 수 있는, 그리고 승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